이졸데! 이졸데!
세상에, 그녀가 또 쓰러졌어! 그녀에게 smelling salt가 있을 거예요. 어서 찾아봐요.
무슨 일이죠? 잠시만요, 비켜주세요. 제가 좀 볼게요.
카카니아, 어서 의사에게 자리 비켜주세요.
이졸데, 내 말 들려요? 아, 이런, 뇌전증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. 이러다 혀를 깨물어서 다칠 텐데. 나무 막대 좀 찾아주세요. 하인리, 무대 소품 중에 쓸만한 건 없나요? 선생님, 살려주세요. 제발요. 그것들이 왔어요. 이화에 그것들이 왔어요. 젠장, 시간이 없어. 이졸데, 입 벌려요.
선생님, 손에서 피가...
전 괜찮아요. 살롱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 조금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. 제가 자리를 비운 지 15분도 안 됐잖아요.
나도 모르겠어요. 방금 지크문트의 시를 읽더니...
지크문트요? 아, 테오필 말인가요? 이제 알겠어요. 당신이 그녀의 외상성 기억을 건드린 거군요.
하인리, 죽은 오빠의 추모전에 불러다가 공개석상에서 유서를 읽게 하는 게 아니었어요. 그녀가 슬퍼할 걸 알면서. 그녀의 마지막 남은 가족이잖아요.
아, 전 몰랐습니다. 이졸데 씨는 다 나은 거 아니었나요?
뭐라고요?
그 전기 충격 치료를 받고 완쾌했을 텐데요.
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? 그건 절대 불가능해요. 슈바르츠는 환자의 고통을 즐기는 사기꾼이에요. 의사로서의 윤리의식이 전혀 없는 인간이라고요. 그가 어떤 식으로 종합의학협회를 구워 삶았는지 알아요. 그 귀족들은 환자의 고통 같은 건 안중에도 없어요. 선진, 과학 같은 단어만 던져주면 시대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앞다투어 지갑을 활짝 열죠. 진보라는 화려한 수식어에 눈이 먼 채 정신분석이라는 진짜 기념비적인 발견엔 코웃음 치는 사람들이라고요.
봐요, 테오필. 정말 아름다운 곡선이에요. 아니야, 이건 내 잘못이야. 그래, 내가 더 잘할 거야. 할 수 있어. 아직 부를 수 있으니까. 이졸데? 날 좀 봐줘요, 선생님. 날 구해줘요. 네. 제발 날 구해주세요. 내가 도와줄게요, 이졸데. 일단 손을 놓고.
큰일 났다. 이건 강령의식이에요. 그런데 토스카 씨는 보통 공연 전에나...
당연히 이럴 수밖에요. 그녀는 통제력을 잃었어요. 의식으로 불러낸 것도 전혀 도움 안 되는 떠돌이 영혼이라고요. 안 돼, 안 돼! 오지 마! 오지 말라고! 저 그림들을 두려워하고 있어. 아, 가엾기도 해라. 저건 그녀 오빠의 유작이잖아.
카카니아 씨, 조심해요!
하니, 와서 좀 거들어주세요. 떠돌이 영혼을 유인해서 떨어뜨려 놓을 방법을 찾아요.
나 뛰어야 돼?
육체적 제한이 없으니 그들의 영혼이 더 자유로워진 것 같군요. 자유. 과하게 자유로워서 너무 고집스러워졌어요.
이봐! 여기 좀 봐! 우리 의사 선생님 그만 귀찮게 하고!
이건 내가 돈을 모아서 산 총알이야. 내 몸속에 남겨둬야 한다고. 누가 꺼낸 거지? 너냐? 너지?
소란 좀 그만 피우시오, 볼썽사납군요. 먼저 좀 물어봅시다. 선생은 어느 가문 출신이오? 댁 명의의 재산은 얼마나 되오?
아, 이 녀석들 정말 짜증나네. 저리 가. 가라고! 하인리 씨, 어떻게 좀 해주셔야겠는데요. 그녀에게서 떨어지시죠, 신사분들.
날카로운 검이야. 담배인가? 올해 새로 빚은 술이야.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. 잡았다!
그녀가 내 반쪽 몸뚱이를 가져갔다고. 안 돼! 우리 아버지가 날 애물단지 취급하실 거야.
놓치고 싶지 않을걸. 담배인가? 올해 새로 빚은 술이야. 긴장 풀어요. 잡았다! 얼른 끝내자. 저항하지 마세요.
보잘것없는 가문이로군. 돈밖에 모르는 돌팔이 의사 같으니 당신이 감히 내 귀한 육신을 더럽히려 해.
하인리, 이거 받으세요. 제가 이졸데 양을 돌볼게요.
예, 유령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거지? 게다가 어째서 이런 말랑하고 끈적한 느낌인 거야?
이리 돌아와, 이 도둑! 아니, 강도야!
그대들을 위해 기도할게요. 미안해요.
좋아요, 이졸데. 이제 안전해요. 자, 내가 손으로 누르는 걸 느껴봐요. 내가 손바닥으로 지그시 누르면 뭔가 생각이 날 거예요. 그건 당신을 해치지 않으며 순서대로 서서히 당신 머릿속으로 들어갈 겁니다.
그래요. 잘했어요. 내가 손을 놓으면 천천히 눈을 뜨며 그 일들을 내려놓는 거예요. 마치 깃털처럼요. 가만히 한데 모아요. 말해봐요. 뭐가 보이나요? 무슨 일이 있었죠?
닥터 슈바르츠가 그랬어요. 인간은 이성적인 동물이라고. 완벽하게 자신을 통제할 수 있다고. 하지만 전 못해요. 디터스도르프 가문에 더 이상 미치광이는 없어야 하는데. 전 관객에게, 모두에게 버림받을 거예요.
그럴 리가요. 이졸데, 당신은 그들과 달라요. 병원에서 제대로 된 치료만 받으면.
제발, 안 돼요. 제발. 전 다 나았어요. 전기치료가 효과가 있었다고요.
이졸데.
더는 엄마나 테오필처럼 될 수 없어요. 디터스도르프는 더 이상, 극단은 더 이상.
하인리, 뒤에서 잠시 쉴 수 있게 이졸데 양을 부축해줘요.
맡겨주세요. 선생님은요? 어디 가시려고요?
그 빌어먹을 슈바르츠한테 갈 거예요.
카카니, 당신은 재단 쪽 분, 그리고 안젤로티와 이름 모를 여성분?